동남아의 몰디브야? 아, 꼬사무이.
아, 그 섬. 꼬가 섬이구나.
꼬가 섬, 사무이가 깨끗한.
아, 깨끗한 섬.
네.
와.
안녕하세요. 채널S 다시갈지도 시청자 여러분.
덕크부부입니다. 저는 덕크.
저는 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덕크부부 반갑습니다.
신혼여행으로 세계 일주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 대성당입니다. 진짜 대성당은 대성당이다.
와, 신혼여행으로 세계여행 떠난다고?
멋있다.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다.
두 분은 닮는다더니 비슷해요.
이번에 저희와 함께할 여행지는 태국 남부에 위치한 코사무이입니다.
예.
어, 예쁘다. 어머.
예쁘다.
또 이래? 또 이래, 또 이래.
또 이러네.
꼬사무이.
코사무이는 신혼여행지로도 굉장히 유명하고 휴양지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섬인데요.
이번 여행 주제가 함께하면 좋은 여행지인 만큼 저희 부부가 코사무이의 사랑스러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 저희와 코사무이의 아름다운 매력에 같이 함께 빠져보실까요?
네!
좋아요.
예.
가볼까요? 출발!
출발!
아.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어, 되게 잘 어울린다.
와, 물 색깔이랑 하늘 색깔 봐.
닮았어.
미쳤다, 미쳤어.
이제 코사무이에서 어, 좀 이동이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해 스쿠터를 빌리려고 합니다. 어, 이제 코사무이에서 대부분의 많은 여행자가 스쿠터를 이용해가지고 여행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저희도 한번 빌려보겠습니다.
좋아.
이게 이렇게 좀 연식이 있는 게 백오십 바트고 이렇게 좀 새 것처럼 보이는 게 이백 바트라고 합니다.
어, 괜찮네, 괜찮네.
네, 저희는 오토바이를 빌렸고 이제 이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쭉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어, 또 삼백 바트짜리 했네.
가운데 중간으로.
둘이, 둘이 타야 되니까.
아, 브런치.
짠. 아, 진짜 view 맛집이다. 코사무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요런 데가 요즘에 hot place가 많잖아요.
이쁘다.
카페, 커플끼리.
이쁘다, 이쁘다.
오, 예쁘다. 깔끔스럽다. 여기 view 봐. 어머.
여긴가 봐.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와.
야, 제가, 제가, 제가 이거 봤다니까.
이게 다 뭐야?
내가 에스엔에스에서 봤어. 이거 숙소가 아니었구나. 카페였구나.
이게 최고네요, 사실. 사진도 남기고.
우와.
야.
우와.
그, 저거 진짜 에스엔에스.
저거다, 저거. 어, 많이 봤다, 많이 봤다.
네, 많이 봤잖아요. 아, 근데 덕후 좀 그렇네. 아내부터 먼저 보내는 게 어딨어요.
뭔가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아요.
아, 멋있다. 우와.
여보도 앉아볼래?
무서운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웃음이 절로 나오나 보다.
떨어져도 조금밖에 안 구르면 된다. 아, 너무나 좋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잠깐 이쪽 와볼래요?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 왜 그럴까?
기왕이면 입맞춤을 하시지 자꾸 저기 관자놀이에 구렛나루에 계속.
구렛나루를 계속. 편두통이신가?
여기는 야외 테이블이 포인트라고 해서 야외에 앉아야 될 것 같아요.
비주얼이 장난 아니다.
그치?
어, 한번 먹어볼까?
어.
야, 코코넛 쉐이크?
요즘에 저렇게 또 팔더라고.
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요즘에 저렇게 또 팔아요.
안에 그 코코넛이 엄청 많이 씹히고요.
음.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달콤해요. 그리고 고소해요.
음.
아, 오케이, thank you.
메인 요리.
와, 비주얼 뭐야?
망고.
어, 내 스타일이에요.
어.
이야.
어, 완전 내 스타일입니다.
원래.
가.
콩카. <laughs> 비주얼이 진짜 너무 예쁘다.
세상에.
어, 좋아. 얼마나 건강하니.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트밀 같은 것도 좀 있고.
저긴가? 패션 후르츠인가?
어, passion fruits 같아요.
어, 노란색이.
이게 passion fruits랑 망고로 만든 스무디 같아요.
아, 그치. 어우, 아우, 새콤달콤.
와, 저거 진짜 먹고 싶다. 저거.
아, 진짜 맛있겠다, 저거.
음. 그리고 여보 말대로 견과류가 많으니까 이 씹는 맛도 엄청 좋다.
그렇지.
파파박 터지죠.
나도 먹어봐도 돼요?
어, 국밥처럼 먹어요. 잘 먹는다. 복스럽게 먹는다.
아, 좋다.
아우, 마음에 든다.
또 이렇게 앞에 보이는 view도 되게 환상이어가지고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맞아. 그래서 이 브런치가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걸까? <laughs>
아니, 우리가 둘이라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게 아닐까?
그런가? <laughs>
아, 오믈렛. 트러플 오믈렛.
아, 음식 잘 나온다.
건강까지 싹 챙겼네요, 지금.
계란과 트러플의 조합이라니. 아낌없이 넣었다. 와.
아, 야.
저 꺼냈어.
기, 기가 막히게. 아보카도랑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
올리고 아보카도 올리고.
어, 아보카도 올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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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렇지.
아, 잘 먹네.
아, 잘한다. 잘해.
복스럽게 먹어요.
좋다.
입으로 들어오면서부터 약간 트러플의 풍미가 장난이 아니야. 계란이 약간 몽실몽실하고 아보카도가 약간 버터 같아가지고 천국의 맛이랄까?
아우, 진짜 맛있겠다. 아우.
진짜 맛있겠다. 와.
네, 여기 피셔맨즈 빌리지 야시장이 코사무이에서 가장 규모가 큰 야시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리틀 프랑스. 아, 아, 드림캐쳐도 있고.
야시장이네, 야시장. 야시장 들러야죠, 무조건.
아, 아, 저 문어 먹어야죠.
세상에.
저 꺼먹어야지.
어머나, 어머나.
여기는 피셔맨즈 빌리지에 위치한 해산물 전문점입니다.
해산물은 살이 또 안 쪄요.
어머나, 어머나, 야.
예.
가야죠.
아우.
진토닉.
여보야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짠.
짠.
함께 해줘서 고마워.
나도 고마워.
하하, 참.
좋다.
아, 왜 이렇게 불 오늘 싸우고 왔어?
어, 왜 이렇게, 왜, 왜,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뭔 일 있어?
오늘 한바탕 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뭔 일 있어?
아니, 누가 커플인지 모르냐고.
싸울 수가 없어요. 여기는 지고 살아요.
그러니까, 왜, 뭔 일 있나?
예, 예. 어깨를 접어놨더라고.
아닙니다. 제가 얼, 제가 얼마나 가부장적인 사람인데요. 저 이러고,
무슨 가부장 거짓말하지 마라.
가부장이라고요?
제가 집에 이러고 들어갑니다.
에이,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네.
아니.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네, 아주 그냥.
아이고. 어머, 굴이다.
우와, 이거 맛있겠다.
크다, 크다.
생굴 요리.
어우, 왜 이렇게 크니?
크다.
야, 그렇지.
마늘이랑 고추 있으면 끝났지 뭐.
레몬 또 뿌려주고.
바다의 우유잖아요.
그렇죠.
저 고추랑 같이 먹는 거야, 마늘이랑?
네, 매, 매콤한 거랑 같이 먹는
저거 진짜 맛있겠다. 저거 매콤하니 저거.
엄청 통통한 굴이 툭 터지면서 약간 바다가 느껴집니다.
오.
아, 이거 진짜 충격적인 맛이다.
태국 고추 맵거든요.
새콤매콤.
아,
음.
오, 와, 진짜 맛있나 보다.
약간 우유같이 좀 진짜 고소하다.
음.
일도 안 비려요.
음.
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아유.
이야! 홍합이다.
홍합, 홍합.
야,
저는 사실 굴보다 홍합을 더 좋아합니다.
홍합 좋아요, 홍합 좋아요.
에, 홍합 무조건 좋아해요.
보시면 이렇게 홍합 안에 시금치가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살이 찌지도 않겠다.
오.
빠지겠다, 빠지겠어.
저, 저게 왜 쪄?
그러니까, 와.
저건 찔 게 아니에요.
왜요, 왜요? 미간 왜?
난리 나지.
저 진짜 쳐다보는 거 보면 진짜야.
아,
엄청 튼실하고 식감이 엄청 탱글탱글해요.
쫄깃쫄깃해.
타이거 새우.
타이거 새우 진짜 맛있어.
먹어줘야지.
새우와 고기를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 얼마나 완벽한 조합 아닙니까?
와, 타이거 새우가 스테이크?
와, 스테이크랑 같이 먹어.
야, 저
야,
와, 미치겠다.
조합은,
아니,
호화롭다,
저거는,
먹을 줄 알아.
호화로워.
잘 드시네.
야, 아유.
잘 드신다.
먼저 아내부터 챙기시네.
그러니까.
너무 맛있게 먹는다.
음, 그냥 맛있는 거 플러스 맛있는 거.
아, 저건 못 참겠다.
맛있겠다. 아, 저거 맛있겠다,
아,
이게 우리 방송이 이게 힘들어, 테이 씨 이게.
솔직히. 아, 나 먹지도 않는데 짜네, 벌써.
자, 물이나 먹읍시다. 아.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이렇게 맛있는 view와 이렇게 멋있는 사람과 <laughs>
천생연분이요, 천생연분.
아유, 좋다.
못 먹어.
너무 완벽한 저녁 아니야?
음.
단내가 장난이 아니네.
그렇네요.
네, 설탕이 필요 없어요, 지금.
예.
즐거운 상상 채널 S.